이 무는요, 사온 거고요. 네 개 들은 가격은 이렇습니다. 다 했잖아. 그것만 가격만 찍어가지고 사온 거. 무가 막 썩었어. 막 이거 막 이 안에 이런 거 다 썩은 거야, 이거. 그런 거 세 개인 것 같아. 이거는 안에 자르면은 썩은 건데요. 이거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나냐면요. 땅 속에 벌레가 이걸 파서 그럽니다. 요것도 역시 그 토양 살충제를 뿌리는데 이쪽 부분이 약간 좀 이쪽에가 좀 미미해 가지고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요거는 저희가 심은 무예요. <laughs> 일부러 늦게 심어서 이렇게 키웁니다. 굉장히 맛있습니다. 예, 작게 키워야 됩니다. 이건 사온 무고, 이건 저희가 키운 무. 굉장히 단단하고요. 훨씬 맛있습니다. 요만한 무가. 그래서
또래들 얘기를 했습니다. 그 속상한 마음을 꾹꾹 눌러 삼켜야만 했어요.
네. 아, 이제 배추 속은요. <laughs> 아, 다 됐습니다. 아, 배추속 만드는 거, 힘들어요. <laughs> 아, 이제 배추가요, 다 절거진 것 같아요. 아, 제가 배추 한번 씻어 보겠습니다. 제일 껍데기는 요 정도, 이렇게. 아, 지금 꺾어지지 않을 정도로요. 제일 가슴살이 거 이 정도, 이렇게. 이렇게 절거져야 되고요. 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오래 절거야 되는데, 속에 거 한번 뜯어볼게요. 제가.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뜯어졌을 때요. 예, 살짝 여기서 부러지는 소리 나야 돼요. 요쪽에서 살짝 부러지는 소리. 이렇게 하면 이렇게 눌렀을 때요. 이 정도 휘어져 가지고 이 정도 휘어졌을 때 살짝 꺾어져야 돼요. 살짝. 요 정도로. 이 가장 맛있게 절거진 배추예요. 아, 이제 배추 씻겠습니다. 배추 그 절근 시간은, 배추 절거는 그 방법은 제 영상에 또 올라와 있고요. 배추 절근 시간은 12시간에서 15시간인데 오늘은 저 12시간 가지고 조금 안 돼 가지고 15시간. 그러니까 소금물, 바닷물 염도에다가요, 타가지고 먼저 영상에 나와 있고요. 소금 캐캐히 뿌려가면서 물에 담갔다가 건져내면서 소금 캐캐히 뿌려가면서 싸놨다가 한번 6시간 있다 엎어주고 했는데 오늘은 15시간 만에 하는 거예요. 12시간 할 때도 있고요. 15시간. 아, 보니까 조금 덜 절거졌더라고요. 그래서 3시간 더 절궜습니다. 이제 배추 한 번, 두 번, 세 번 정도 씻어요.
저희 집 김장 다 끝났고요. 제가 이렇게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이건 겉절이고요. 요쪽에는 이제 배추김치, 김장김치요. 김장김치. 여긴 달랑무, 김장김치. 요거는 이제 그 달랑무, 무예요, 무. 달랑무로 하는 게 아니고 그냥 무. 무 심어서 좀 약간 작았을 때 늦게 심어 가지고 이러면 좀 굉장히 맛있어요. 맛있어야 되는데 이제 그게 문제예요. <laughs> 이거 하느냐고 고생 좀 했어요. 저는 말고 이거 도와준 사람들이요. 이제 나눠 먹는 거예요. <laughs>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